안녕하세요. 경매 리포터입니다. 오늘 임장 가볼 곳은 대구 달서구 용산동에 있는 평화타운 33평형 물건인데요. 사건 번호 2019 타경 2008번으로 2020년 1월 21일 대구 서부지원에서 입찰 및 개찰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감정가 2억 5,100만 원에 현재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1억 7,570만 원입니다. 평화타운 아파트는 1994년도에 지어져서 이제 25년차 되는 아파트고, 경매 물건지의 등기 권리를 보면 채무자께서 입주 때부터 쭉 거주하셨어요. 그러다가 2018년도에 개인 채권과 은행에서 각각 가압류를 걸었고, 가압류권자 중 하나인 시티은행에서 강제경매를 신청한 상황입니다. 채권 총액이 한 2,600만 원 남짓밖에 되지 않고 을구도 깨끗하다는 점에서 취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물건인데요. 다만 미납관리비도 지금 307만 원이 있어서 채무자에게 무슨 사정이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이따가 채무자를 만나서 어떤 상황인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대구 2호선 이곡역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아파트가 평화타운인데요. 완전 초역세권이네요. 뿐만 아니라 이 뒤쪽으로 보면 차로 3분 거리에 성서 IC 출입로가 있어서 시외나 또 신천대로를 이용해 시내도 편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네, 아파트 단지 주변 환경을 한번 볼게요. 이 왼편에 보이는 게 평화타운인데요. 우리가 가는 곳은 302동 1107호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의 7호가 지금 거주하고 계신 것 같아요. 우편물 대성에너지 그래서 이렇게 하나 정도 있네요. 올라가 보도록. 집인데요. 계속 거주하고 계신 것 같아요. 만드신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혹시 미납관리비가 한 300만 원 넘게 있어서 관리사무소에 가서 공용관리비가 얼마 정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매물을 보면 지금 최저가 급매로 나온 게 8층이 2억 4천만 원, 그리고 제일 올수리까지 다 됐다고 하는, 샤시 포함 올수리 됐다고 하는 1층이 2억 6,300만 원 해서 총 매물이 8개 나와 있고요. 지금 전세 월세는 매물이 하나도 없네요. 지금 실거래를 보면 매매 실거래를 보면 2억, 올 한 해만 봤을 때 2억 2,400에서 2억 6,650만 원, 지금까지 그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는 총 19건 정도 거래되었고, 전세는 지금 1억 8천에서 2억 2천까지 총 7건 정도 거래가 되었네요. 월세는 최근 월세는 거래가 된 적이 없네요. 그래서 호가 실거래가 그리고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입찰 화이팅입니다.